드디어 득템을! 거의 득템을! 자, 발록이 떴다고 합니다. 가봅시다. 발록이 떴다는. 자, 과연 발록이 뭐를 줄 것인가? 자, 한 명 다이. 좋아요. 싸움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? 뒤에 싸움부터. 하리 봤어. 다이. 좋아요. 야, 오늘 치열하겠는데? 음. 할파스 열쇠 하나 주면 좋겠다, 발록이. 봤어, 봤어! 어이, 다이. 좋아요. <laughs> 할파스 잡는 거요? 내가 잡고 있으면 적들 모니터가 돼가지고 제가 입구를 막고 있습니다. 작전상. 어이, 발록 보소. 자, 발록이 할파스 키나 하나 주면 좋겠다. 아, 나 엄청 아픈데? 거의 잡을 때가! 자, 적들이 들어온다. 살리고. 파프 봤어. 자, 이번에는 발록을 잡을 것인가? 자, 과연 발록이 뭐 주나? 드디어 득템을! 거의 득템을! 죽을 때 됐다. 적들이 내려온다.
어허, 우리 킹님 죽는 소리 나는데? 음. 다이 좋아요. 여기도 다이 좋아요. 매너 보라 좀 부탁드립니다. 군주 신규 스킬. 아따, 아이고 아파라. 나 왜 이렇게 아파? 오호, 인페르노! <laughs> 오, 득템했어. 오랜만에, 오, 오랜만에 발록 잡고 득템했습니다. 인페르노 오졌다. 어. 오호, 인페르노. 야, 괜찮은데? 오, 득템했어. 인페르노가 뭐냐면 요정 카베, 카운터 배리어 있죠, 기사에. 요정 카베가 이제 전에 신규 스킬로 나온 게 인페르노 불요정 스킬입니다. 아, 오랜만에 완제로 득템을. 좋다. 아, 발록 잘 잡았네. 어딘가에 드래곤의 힘이 어디야? 안타네. 아, 섭섭하다. 안타 섭섭하다. 아쉽게도 린드가 아니네요. 안타라스가. 린드가 뜬 서버 없어요? 어, 린드 뜬 서버 꼭 overlord 먹어가지고 팔았으면 좋겠다. 매너 없는 양반들 이거 몹을 좀 정리 좀. 자, 프라임 돌리고. 자, 안타라스 가봅시다. 자, 오랜만이네요. 안타. 안타가 뭐를 줄 것인가? 내가 아래쪽에 엉덩이를 때릴게. 어, 딱 여기 엉덩이. 정력도사! 자, 화가 많이 난 안타라스 뭐를 줄 것인가? 프라임 다시 돌리고. 카운터, 카운터, 카운터. 자, 안타라스가 뭐를 줄 것인가? 자, 카운터.
아우라키아! 타이탄 매직! 숨결 두 개! 오! 경갑에 만에! 오! 부자네. 어, 완전 부자네. <laughs> 오, 어, 이 정도면 부자 안타라스인데? 어, 완전 부자 안타라스인데. 오, 진싸울 대검, 만, 경갑. 오, 레어템 하나 나왔어. 숨결은 몇 개 나왔지? 안타 완제 숨결 두 개. 오, 오, 부자 안타라스네. 오, 소생도 나왔어. 완제 숨결 두 개에, 안타 완제 숨결 두 개에, 소생 한 개에, 만에, 레어템 아우라키아에다가 경갑에다가 진싸울 대검에다가. 우와, 이 정도면 완전 부자입니다. <laughs> 부자, 부자 안타라스였어. 어허, 완전 부자다. 나한테 뭐 들어온 거 있나? 이만큼이나 줬대? 음, 많이 줬네요. 음, 이 정도면은 완전 부자야. 린드가 안 나와서 좀 아쉽네요. 린드가 군주 신규 스킬 overlord를 줍니다. 린드 나온 서버 있나요? 빨리 빨리. 없어요? 자기 서버 린드 비오로 나왔다. 없습니까? 린드 비오르가 overlord 주는데 어, 방금 저 아우라키아처럼 준다는 거지. 섭섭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